어디 가세요?
프라하 갑니다.
왜요?
오스트리아에 와봤는데 지도를 봤는데 프라하가 너무 가까운 거예요.
네.
그래서 알아봤더니 기차로 갈 수 있길래 예약을 했어.
근데 우리 것만 지금 연착됐어. 진짜 미치겠어.
어떡해, 이런 일이.
그래서 비엔나 진짜 너무 좋은데 첫 번째 브이로그는 프라하입니다. <laughs> 이중언어의 기쁨과 슬픔이라고 체코 작가가 쓴 모국어를 잃어버린 얘기인데, 그리고 이게 나는 이 다중언어 방법 이런 건 줄 알았어요.
음,
근데 그게 아니고 자기가 이제 체코어를 잃어버리면서 다른 나라어로 가게 된 뭐 이런 얘기.
음,
되게 흥미로운 대목이 있어요, 여기.
어디요?
뭐냐면 프라하에 있는 역으로 기차가 들어서자 스피커에서 체코어 음성이 큰 소리로 출발 시간과 플랫폼을 알렸다. 이런 대목인데요.
네.
이 사람이 이민자라서 체코어를 집 안에서만 쓴 거예요. 밖에서도 체코어를 쓴 사람이 있는지 모르는 거야. 체코에 근데 자기 나라에 2살 때 떠났으니까 프라하에 가서 너무 놀란 거예요. 다 그 나라 말을 쓰고 있으니까.
그쵸. 음,
그래서 그 사람이 이렇게 말을 했대요. 어머나, 이 언어를 모든 국민이 쓰는 나라가 있구나 이렇게 느꼈대.
어, 음,
<laughs> 자기는 2살 때 나왔으니까 생각이 안 날 테니까. 근데 저희가 지금 프라하에 가거든요.
네.
그래서 프라하에 갈 때 읽을 엄청 좋은 인트로가 아닐까.
그러게요.
이렇게 4시간이면 프라하에 가게 됩니다. 좋은데? 알고 보니까 잘못 왔어. 어느덧 출발합니다. 와, 이런 것도 돼요. 무슨 비행기야? 신기하다. 1시간 정도 기차를 탔습니다. 저는 178쪽에 왔고요. 가연 씨는 재밌는 걸 읽는 것 같아요. 무슨 얘기 같아요?
여자, 이렇게 레즈비언 부부가 아이를 가진 것 같아요.
재밌네요. Homosexual이라는 단어가 있네요.
음,
Frau? 재밌다. 이거 이따가 읽어볼게요.
네.
우리는 어떻게 귀신같이 비엔나에서도 이런 걸 찾네요. <laughs> Femicide 막 이런 거.
이거 뭐지? 응, 맞아요.
임신 중지, femicide, 레즈비언 부부.
어.
<laughs> 왔다는 것 같아. 왔다는 것 같아요. 우와, 여기가 프라하인가 봐요. 비슷한데 비엔나랑? 어디 보자. 아, 길었다. 4시간. 근데 재밌다, 4시간. 책 하나 사거나 뭐 노트북 갖고 와서 뭐 쓰면은 금방인 것 같아. 영상 편집해야 될 때. 와, 기차역 되게 예쁘다.
네, 색깔이 너무
어?
이뻐요.
신기해.
슬로베니아 10년 전에 슬로베니아랑 크로아티아 오고 처음이에요.
진짜요?
네. 아, 아니다, 아니다. 루마니아도 왔다. 정정합니다. 폴란드랑 루마니아에 왔었어요. 가리키는 이 체코말을 봤는데 어제 생각 안 났던 오스트리아 인사가 생각났어. Servus였어요. 비슷하게 생김. 프라하에도 크리스마스 마켓 있겠지? 참고로 저희는 아무 준비도 안 하고 와버려서 우리 현금도 없죠?
현금 없어요.
하하하. 어떡해? 그래도 가보자. 예쁘네. 좋다. 저희 커리부어스트 먹고 싶었었는데 아직 편집 안 한 편에 있어. 프라하에서 이렇게 다시 먹어보네요. 하나 시켰습니다. 이게 얼마인 거지? 얼마인지도 모르고 시켰는데.
6, 5천, 6천? 6천 원?
배고파요.
Please. Here you can.
커리부어스트.
Thank you.
Thank you.
와, 와, 사진 잘 나와.
You maybe you want the ticket, no?
야, 야,
Thank you.
Thanks. Enjoy your food.
먹고 가자.
이야. 맛있겠다.
아, 네.
그 맛이겠지 뭐. 바삭바삭 맛있어요. 저희에게 한 몇 시간 있죠?
네.
몇 시간 있냐고요? 6시간?
6시간.
한 5시간 반 정도 놀아보겠습니다. 너무 멋지다. 너무 예쁘다 정말.
네.
그치?
응.
마트에 들어왔는데 와이파이가 되네. 여기 체코가 와이파이 천국이라는데 진짜 그런가 봐. 근데 <laughs> 독특하네. 모자 가게입니다. 모자 가게 맞나? 어. 웃기다. 아니, 체코 되게 신기한데? 이게 뭐지? 예쁘다. 알퐁스 무하. 무슨 박물관인가 봐요.
부러워. 너무 비싸. 뭔가 그 러시아 케이크 같이 생긴 게 있네. 이렇습니다. 그리고 여기 그 chimney 케이크라고 하는 게 유명한데 어디가 맛있을까? 맛있으면 한 개쯤 먹고 싶어요.
네, 한 개를.
예쁘다. 참 예쁘다 여기. 어머야. 저희는 프라하 디저트를 먹으러 왔습니다. 골라보세요. 이렇게 돌아가. 아까 거기서 먹으려고 했는데 기다리라고 해요.
언니는 뭐 드시고 싶으세요?
전 아무거나 좋아요. 골라주세요.
근데 언니가 그런 거 이상 먹으면 안 되잖아요.
괜찮아. 그냥 먹어. 아, 아이스크림 빼고. 아니면 저거 8번 하던지.
어, 그래.
좋아요.
네.
맛있겠다.
Not sprinkles.
딸기 완전 신선해 보여요.
그래요.
와, 맛있어 보이는데? 맛을 보자. 무슨 맛이야?
도너츠 맛이요.
<laughs> 맞아요.
맛있어요, 근데.
맛있어요. 뭔가 재밌게 생겨서 맛있습니다.
쫀쫀하고.
딸기가 엄청 신선해.
응.
50분이 되니까 사람들이 더 많이 모여들었어요. 무척 끌리지만 다음 행선지가 태국이라 참겠습니다.
네.
음식은 차이가 많은가? 이렇게 핫 와인을 많이 팔고 있어요. 너무 예쁘다.
그러니까요.
저 민트색 같은 것이 내가 생각하는 동유럽의 색깔이.
지금 내려왔는데 체리 허니 와인이 있어서 한번 마셔보겠습니다. 프라하 정말 예쁘네요. 엄청 맛있어.
응.
여기 꿀술이 유명하다.
음.
맛있죠? 체리 맛. 드세요.
Grams, yes.
뭐 먹고 싶어? 나 아무거나 상관없으니까 너 먹고 싶은 거 먹자.
어, 이거 먹어볼까?
너무 맛있겠다. 그래? 맛있겠다. 뭔지 모르겠지만. Potato dumpling이래. 하나 시켰어. 호하 많이 주시네. 오케이.
Yes. Card, please. 네.
제가 오늘 충동구매 날이네.
그래도 체코가 물가가 괜찮아요.
물가가 나쁘지 않아. 이거 얼만 거예요?
이게 꽤 비싼데요?
얼만데?
8,000원 정도?
아니 근데 이게 뭐 시장 크리스마스 하고 있으니까.
응. 그럼요.
어쨌든 프랑스보단 낫습니다.
아, 그럼요.
프랑스 안티가 프랑스 운영을 해야 되는.
잠깐만요. 이거 넣고 먹어볼게요.
드셔보세요. 이거 포크.
네. 와인도 제가 술을 진짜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엄청 맛있네요.
와인 진짜 맛있어요. 벌써 거의 다 먹었어. 이거 사가고 싶어요.
되게 맛있어요.
꿀술 따로 파는데 한 병 사고 싶을 정도야.
해볼까요? 굉장히 특이한 맛이 나요.
네? 맛있어요?
네.
잡아줘봐요.
약간 육기 같거든요?
뇨끼?
음.
아 맞아. 나 이거 책에서 읽었어. 이거 같아. 책에 그 체코식 만두가 있다고 했는데 이거 아닐까 싶으네.
음. 양념이 좀 동양 느낌도 나고.
맛있다.
음.
이제 나는 비엔나에서 마녀 스프만 먹을 거야.
네. 누가 해준댔어요.
하지만 좋은 식사였어. 간식가 해줄 거예요.
네.
꿀주 한 병 사가서 구독자분들과 나눠 마실까요?
그럴까요?
다 우리 수강생. <laughs> 어때?
좋아요. 찾아봅시다.
네. 그 오프라인 행사 때.
네.
한 체코에 재밌는 글귀가 많은 것 같아. 아까도 그렇고.
좀 유쾌한 것 같아요.
예쁘다. 여기도.
대박적인 걸 발견했어. 바로.
나는 진짜 상상 못했네.
아니 지금 우리가 여기 문이 열려있길래 들어왔거든요?
들어와 봤지.
빨리 와야 돼.
네.
헉! 뭐야? 아니 공작새가 왜 있어? 근데 사람들이 왜 안 놀래?
공작새가 너무 많은데요?
아니 공작새가 무슨 비둘기처럼 있는데? 근데 사람들도 비둘기처럼 취급하고 있어. 어메메?
응?
어메메? 어메? 날개 피는 거 아니야? 얘네 어머 공작새 맞죠?
응.
저기도 있어요.
어머나?
날개 펴주면 좋겠다. 얘네가 암컷이고 얘네가 수컷인가 봐요.
네. 그런 것 같아요.
헉, 너무 신기하다.
어머나?
가까이 가면 공격하나? 이렇게 공작새가 원래 있나?
아니지 않나요?
내가 그냥 예민한 건가? 너무 신기한데 너는? 저희는 아까 술이 너무 맛있어서 또 현아가 술을 좋아하기 때문에 플럼도 많이 파는 것 같아요. 체리도 맛있더라고? 전 술을 잘 몰라요. <laughs> 아무거나 사갑니다. 그냥 이 중에 하나 사가지고 우리 학생들이랑 나눠 마실 거예요.
네. 네.
해요. 신기하잖아. 근데 우리 돈 안 쓴다고 하더니 막 쇼핑 엄청 하네요. 근데 예뻐요.
다 나누기 위해 쓰는 겁니다.
응? 그래도 사람들하고 나누니까요.
다 같이 즐기기 위해 쓰는 겁니다.
저희 건 아니에요. 예쁘다. 아까랑 똑같은 기차를 탔어요. 저희가 어제 너무 피곤해서 자버렸는데요.
네.
프라하에서 사온 거를 보여드릴게요.
네.
프라하에 은근히 생각지 못했는데 예쁜 게 많았어요.
네.
그래서 뭔가 쇼핑하기 좋은 것 같아요.
맞아요.
사온 걸 보여주세요.
뭔가 특색이 있어요.
맞아.
일단 프라하 천문시계를 테마로.
저희가 이걸 되게 좋아해서 예쁘죠?
네.
자, 마그넷은 가연 씨 거.
<laughs> 그리고 이거는 천문시계처럼 만든 시계예요.
그리고 이건요? 이게 뭐죠?
하얀색이에요. 하얀색 테두리. 시계 이거는 저희 마케터 제이님이 어제 생일이어가지고
와, 생일 축하합니다.
선물입니다.
본인은 모르고 있어요.
몽땅에서.
영상에서 확인하시겠죠?
네.
또.
그리고 이거 하나 더 샀어요.
그래요? 아, 보여주세요.
네, 큰 거. 네.
이건 제가 말할게요. 이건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마실 꿀술입니다. 이건 현아가 술을 좋아해서 현아 걸로 하나 샀습니다.
집이 엄청 넓어.
딴따단. 체리 리커예요.
네, 이게 어떤 맛인지는 모르겠는데 여기가 체리 꿀술을 먹었더니 맛있더라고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사왔습니다.
네.
그럼 저희는 이제 독일어 공부를 하러 가겠습니다.
네.
안녕.
안녕.